오.
세 명으로 바뀌었어.
어.
아, 이게 뭐야.
<laughs> 화이팅!
근데.
이 몸의 이름은 아로마. <laughs> 이 몸이 친히 너를 저주해주겠다.
아.
볼 수 있어요.
수정아, 맞춰서 해야지. 그렇지.
좋아요.
오.
첫 번째 우정 티켓 멤버예요. 타이밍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뭘?
눌러야 돼.
다음 우정 티켓 멤버예요.
버튼 눌러! 오케이, 퍼펙트.
마지막은 캐논.
아니, 아직.
예!
<laughs>
러블! 가자! 완전 러블리한 얼굴 캐논!
아직. 오케이.
세 명의 코인을 넣어주세요.
저도 이거 못하겠다. 저거 해. 저기 더 쉬워.
눌러, 눌러, 눌러. 이게 맞춰서 눌러야 돼. 오케이, 퍼펙트.
타이밍에
잘하고 했어.
눌러줘.
잔뜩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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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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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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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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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제 맞춰가지고 하나, 한 번 더 위에, 위에, 위에.
엄마.
응, 응, 응. 잘하고 있어. 끝난 건가? 끝났나요? 잘한 것 같기도 하고.
어떤 프리 티켓이 나올까? 아이디 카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까?
이거 나오는 거야, 여기에서?
그런가 본데?
아켈 라이브 샤퍼 밀레 트로버 미켈로젤로 같이 플레이하자 보티첼리.
오, 뭐야?
어서오세요. 프리즌 이게 오늘 입고된 코디랍니다.
우와. 선택을 해, 수정아.
만든 코디를 레어, 레어, 프리파라 레어, 레어, 레어.
오, 이쁜 거 짱 많아.
이 코드로 괜찮은가요?
이거 할 거야? 빨간색. 빨간색 버튼. 빨간색 버튼. 아니야? 이거 아니야?
레어, 프리파라, 이 코드로 괜찮은가요?
이걸로 할 거야.
오케이. 또 할 수 있는 거네?
티켓 안 나와.
프리티켓 어떤 프리티켓이 나올까? 데이터를 볼 수 있어요.
또 하는 거야?
점점
와!
우와! 뭐 나왔어? 뭐야? 어!
티켓 나오는
카드! 우와!
어서 오세요.
봐봐! 우와, 이쁘다. 이거 스티커야? 카드인가?
티켓이다, 티켓.
봐봐.
슈퍼 레어 이상의 아이템
이거 한 개 나온 거야?
네.
받을 수 있어요. 쇼핑하면서도 1,000원을 넣어요.
돈 내는 거예요. 끝인가 봐요. 나중에 또 하자.
이대로 계속해서 쇼핑을 하려면 500원 2개를 넣어줘야 합니다.
이거 봐봐. 우와! 오, 이게 근데 뭐지?
프리티켓을 5장 연속해서 구입하면 슈퍼 레어 이상의 아이템을
엄마 빨리 나 할래.
<laughs> 하준이 차례야?
그거는 카드 나오는 거고, 이건 티켓 나오는 거야. 어떤 거 할래? 나 이거 카드. 알았어.